일 번, 사백오십육 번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첫 번째 게임은 사료 먹기입니다. 십 초 안에 사료를 먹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.
사백오십육 번 두 번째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두 번째 게임은 야바위입니다.
일 번, 사백오십육 번 마지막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마지막 게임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긴장하지 말아요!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아니 지금 콩이 지금 빵 했단 말이야. 기다려봐.
콩이 빵.
빵! 콩이 빵!
빵. 콩이 빵.
그만 죽여. <laughs> 그만해.
콩이 빵.
빵!
콩이 엎드려.